기도 순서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안정과 국민 화합을 위해서 용인시 기독교 총연합회장 김경기 목사님, 또 경기도지사와 경기도 발전을 위해서 안산시 기독교 총연합회장 유광철 목사님, 그리고 경기도 교회 연합과 영적 부흥을 위해서 수원시 기독교 총연합회장 박재신 목사님, 그리고 다음 세대의 바른 성장과 믿음의 계승을 위해서 고양시 기독교 총연합회장 송기선 목사님, 그리고 소외된 이웃과 함께 살아가는 사회를 위하여 파주시 기독교 총연합회장 김정훈 목사님 순서대로 나오셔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헌금을 앞으로 좀 받아놓으라 그랬는데요. 이어서 우리 직전 대표 총회장이신 오범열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로 일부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낮의 해와 밤의 달이 상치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특별히 혁신의 도시 경기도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우리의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역사하심이 오늘 신년 하루에 동참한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머리 위에와 섬기는 가정과 섬기는 사역지 위에 오늘 이렇게 자랑스럽게 장소를 제공한 화광교회 위에 또 경기도 31개 시군 위에 전국 17개 광역시 기독교 총연합회 위에 이 나라 이민족 이강산 위에 오늘 또 조국 부모 형제를 뒤로하고 복음을 가지고 전 세계에 흩어져서 말씀을 선포하는 선교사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제 일부 순서자들은 하단해 주시고 2부 신양하래.
금요일 한국장로교 총연합회에서도 비슷한 말을 했는데, 진리는 타협도 양보도 아니고 지키는 겁니다. 그런데 목사님들이 회색지대가 너무 많아요. 적당주의, 대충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여러분, 우리가 연대와 연합을 왜 합니까? 나의 힘으로 미력하기 때문에 힘을 구축해서 교회 도전 세력과 하나님의 진리를 도전하는 세력을 막자고 이 기구가 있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면, 친목단체라면 이거 있어야 될 이유가 없어요. 여기 뭐 회장에서 우리 도지사님 아련하기 위해서 나 대표회장 할 때 도지사님 뵌 적 별로 없어요. 네. 그래서 우리는 한국교회를 지켜야 되고 이 사회에 바른 방향과 목표를 제시하기 위한 목적과 목표를 가진 기구가 경기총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실한 도지사님이나 또 이상일 시장님이나 오산 시장님은 여기 오신 거 보니까 절대 차별금지법 동성애 지지 않을 것 같은데, 문제는 이분들이 아무리 싫어해도 소용없는 게 입법하면 끝나는 거예요. 이런데 바른 소리 내고 진리를 사수하지 못한다면 이 기구는 있으나 마나요. 더러 말하면 한국교회에서 이 악법과 차별금지과 동성애를 막기 위해서 가장 활발하게 성도들과 함께 움직이는 교회 중에 하나가 우리 수원명성교회라고 자부해요. 이 기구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진리를 도전하는 세력을 막는 바른 소리, 바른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기구가 꼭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 환영사 시간입니다. 우리 용인특례 시장이신 이상일 시장님, 우리가 예배하는 곳이 지금 용인시 땅을 밟고 있습니다. 이상일 시장님의 환영사 듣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뭐가 안 보였습니다. 이벤트는 아닌데 이렇게 됐네요. 우리 김동연 경기도지사님, 우리 1,400만 명을 대표해서 이끌고 계신 이상일 용인특례시장님 환영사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우리 김동연 지사님 특별히 더 환영합니다. 우리 이권재 울산시장님, 그리고 경기도 31개 시군에서 오신 목사님, 또 사모님, 성도님들, 용인 특례시장으로서 진심으로 환영한다는 말씀부터 드립니다. 새해를 맞아서 우리 대한민국과 용인을 비롯한 경기도 31개 시군과 또 어려운 처지에 있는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희망을 일으켜 주시는 조찬기도회를 준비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존경하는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 윤호균 대표 총회장님을 비롯한 임원진 목사님, 그리고 함께해 주신 목사님, 성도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어젯밤에 미국에서 출장 갔다가 귀국을 했습니다. 우리 용인 기업들이 미국의 세계 3대 박람회 중에 하나인 CES에 많이 나가 있고, 대한민국 기업들도 거기에 참여해서 아주 훌륭한 기술력과 제품을 선보이는 곳에 가서 격려를 했고요. 윌리엄슨 카운티라고 텍사스주의 삼성전자가 테일러시에 60조 원을 투자를 해서 반도체 생산 라인을 건설을 하고 있습니다. 2년 전에 시작했는데 거의 다 완공이 되었는데요. 그 테일러시를 비롯한 27개 시를 가지고 있는 윌리엄슨 카운티가 작년에 거기는 저지라고 합니다. 판사는 아닌데 저처럼 선출된 카운티 청장인데 찾아와서 테일러 시장과 함께 자매 결연을 맺었고 올해 같이 제가 또 가서 자매 결연을 했습니다. 제가 도착한 1월 9일 용인의 날을 선포를 했고 용인 Boulevard라는 도로 표지판을 세워놨었습니다. 대한민국과 우리 용인 기업에 대한 정말 감탄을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런 표시를 했는데요. 참으로 가슴 뭉클했습니다. 이어서 페어팩스 카운티라고 워싱턴 DC에 옆에 있는 75개 시를 가지고 있는 페어팩스 카운티하고 우호 결연을 맺고 왔습니다. 페어팩스 카운티의 경제개발청장이 저랑 같이 CES를 참관을 했는데 한국 기업의 기술력에 참으로 감탄을 했습니다. CES의 혁신상을 대한민국 기업이 42%를 휩쓸었습니다. 페어팩스 카운티 경제개발청장 이건 unbelievable이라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매년 저희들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기업들 정말 놀랍습니다. 그러나 정치 쪽을 바라보면 제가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우리 국민들께서 답답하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저를 비롯한 많은 분들의 책임이 크다고 생각하고 오늘 이렇게 조찬 기도회를 통해서 저희들에게 많은 메시지를 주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해 크리스마스 이브 때 또 성탄절날 아기 예수님 오시는 뜻을 저희들이 늘 새깁니다. 위정자들이 그 뜻을 계속 망각하지 않고 새기면서 또 새해를 맞아서 새롭게 다짐을 해가면서 오늘 존경하는 황건영 총장 목사님께서 주신 말씀 잘 새기고 믿음을 통해서 확신을 만들고 고난을 잘 헤쳐나가는 그런 노력을 기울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미국 의회의 영상에는 늘 이런 말이 나옵니다. E pluribus unum.
E pluribus unum 이렇게 나오는데요. 모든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다름은 틀림이 아니지만 그 다름을 서로 존중을 하고 우리가 통합 노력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정치가 혼란스럽지만 우리 목사님들께서 이렇게 기도를 해주시고 저희들께 믿음과 확신을 주시면 저희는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관론자는 기회에서 어려움을 보지만 낙관론자는 어려움에서 기회를 본다는 말도 있듯이 저희들이 새해를 맞아서 앞으로 이 어려움을 헤쳐나가고 나라와 국민을 위한 희망의 기회를 잘 만들어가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주님의 은총이 늘 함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순서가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돼갑니다. 케이크 절단식이 있는데 우리 순서를 좀 앞에 해주시면 나오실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윤호균 대표총회장님, 김동연 도지사님, 이상일 용인시장님, 이권재 오산시장님, 김영진 증경단 회장님, 오범열 전국 17개 광역시도 대표 총회장님, 이성화 준비위원장님, 네, 우리 CTS 최현탁 사장님도 같이. 자, 우리 이렇게 한번 외치겠습니다. 경기도에게 그러면 축복을, 앞에서 경기도에게 그러면 우리 모두 축복을 이렇게 하고 케이크를 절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도에게 축복을! 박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신년 할애 순서 하단에 있는 광고를 참조해 주시고 요 내용 외에 나머지 부분만 짧게 말씀드릴 광고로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5페이지를 한번 보십시오. 앞에 보시게 되면 아주 광고가 멋있게 잘 나와 있습니다. 경기도 목회자 기도회 및 세미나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2월 17일에서 18일입니다. 경기도 31개 시군 기독교 연합회 회장 사무총장님만 참석 가능합니다. 부부 신청 가능하고요. 선착순 4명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참석 희망자들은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기도회를 빌리기 위해서 장소와 식사를 제공해 주신 화광교회와 대표총회장을 비롯한 성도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화광교회에서 준비한 멋진 선물이 있습니다. 목사님 가정당 한 개만 드리는 것으로 양해 부탁드립니다. 모든 순서가 마친 후에는 단체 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 앉아 계시고 나머지 분들이 앞줄에 앉아서 사진을 찍고 하단에다가 행사명을 넣으면 예쁘게 이렇게 광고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가만히 앉아 계시면 되겠습니다. 광고 마치겠습니다.
네, 저희들 식사하는 시간입니다. 조찬 식사기도 먼저 하겠습니다. 송용현 목사님 상임회장님이신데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예, 하나님 고맙습니다. 귀한 날 우리에게 한자리에 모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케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푸근케 하는 아름다운 말들을 또한 듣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또 특별히 오늘 귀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아름다운 섬김이 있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수넴 여인이 엘리사를 섬긴 것은 그가 잘생겼고 학식이 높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알았고 불리웠기에 아름다운 섬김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 귀한 화광교회를 통해서 우리의 섬김을 받는 모든 목회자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겸손의 마음으로 우리의 모든 목양을 아름답게 일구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전에는 밥 한 그릇, 국 한 그릇, 그리고 김치 하나만 놓고도 감사가 넘쳤는데 어느 순간부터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잊고 오늘의 우리의 모든 것들이 눈에 보이는 풍요로움에 집착하고 따라가다 보니 감사를 잊은 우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목에서 힘을 빼주시고 우리가 우리 목소리에서 제거해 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겸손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 가운데 아름다운 섬김이 있었던 고 고당 조만식 장로님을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에게 호통쳤던 주기철 목사님, 그분의 신앙과 믿음을 올곧게 우리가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섬김이 더욱더 빛나게 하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께서 연약한 우리를 아름다운 음식을 통해서 공개케 한 아름다운 교회 위에 복의 복을 더하시고 먹고 힘 얻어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끄럽지 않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일어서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어서서.
사랑 표시도 한번 해야지.
자, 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트 들어갑니다.
경기도 화이팅 한번 합시다. 경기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경기도 지도자 초청 신년 조찬기도회를 모두 마쳤습니다. 여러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할렐루야.